오늘은 역대상 2장 말씀 통해서 다윗의 혈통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 나누겠습니다. 역대기서는 이 바벨론 포로 귀환 후에 유다 땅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상으로 기록한 책입니다. 당시에 그들은 왕국이 멸망을 했고 그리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 왔기 때문에 자기 민족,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자긍심을 잃어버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 저자는, 이 역대상의 저자는 본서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뿌리를 찾고 그리고 영광된 다윗 왕국의 모습과 그리고 그 왕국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을 상기시켜 주고자 했습니다. 이런 점에서 오늘 이 역대상, 역대기서는 첫 장부터 이 언약 백성의 족보를 인류사 중에서 찾아내는 작업을 벌였는데 1장 1절에 보면 우리 같이 이제 살펴봤죠. 아담으로부터 시작된 족보가 2장에 이제 보면요, 이스라엘 12지파의 조상된 야곱의 12아들에게까지 이제 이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역대상 2장에는 그 중에서도 다윗의 조상 지파된 유다에게 초점을 맞추고 더 나아가서 유다에서 베레스로 그리고 헤스론으로 혈통을 쫓다가 헤스론의 세 아들들 된 여라므엘과 람과 글룹에 이르서 일단 멈추게 됩니다. 거기서 이제 족보는요, 또 다시 이제 헤스론의 세 아들들의 후손을 상세히 조명하고 있는데, 먼저 2장 10절에서 또 17절까지 보면 먼저 람의 후손이 상술이 되고, 그 다음에 다음으로 글룹의 혹은 이제 갈렙의 후손들이 2장 18절에서 24절까지 열거되고, 마지막으로 헤스론의 장자인 여라므엘의 후손들이 열거됐습니다. 여기서 이 헤스론의 차자인 람의 후손들이 먼저 기록된 것은 바로 그 혈통에게서 본서의 주인공인 다윗이 탄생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다윗의 탄생까지 족보를 연결시키기 위해서 위에 우리가 사실 이름도 다 알지 못하지 않습니까? 이런 이름들을 계속 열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의 혈통에서 누가 나옵니까? 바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시기 때문에 이 혈통이 계속 이렇게 기록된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죠. 구약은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에 대한 예언이고, 신약은 그 예언의 성취인 것입니다. 이게 한 줄기의 강이 흘러가고 있는데 족보도 역시 마찬가지. 그 수많은 사람들의 이름을 여기 기록해 놓은 이유는 뭐 우리가 솔직히 알지도 못하지 않습니까? 처음 들어보는 이름들 수도 없이 많고. 근데 우리가 이거 다 기억할 필요는 없죠. 그러나 이 흐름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흘러서 흘러서 누구에게? 다윗에게. 그리고 다윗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나셨다고 하는 것을 이 성경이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이런 맥락에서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다윗의 혈통을 살펴보는 건 의미 있는 일이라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예언적인 말씀에 기초한 혈통인데 3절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3절 말씀, 유다의 아들은 에르와 오난과 셀라니 이 세 사람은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이 유다에게 낳아준 자요 유다의 맏아들 에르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죽이셨고 다윗은 야곱의 12아들 중에서 유다의 자손입니다. 유다로부터 이제 이 다윗이 탄생하는데요. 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규, 이스라엘의 여러분 규라고 하는 것은 왕이 잡는 이 호를 말하는 거거든요. 왕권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왕권이 바로 이 다윗의 혈통을 통해서 나올 것이라고 이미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다윗이 태어나기 근 8, 9세기 전에 이미 예언된 말씀이에요. 야곱을 통해서. 야곱은 이 최후의 임종의 자리에서 그의 후손들에게 축복과 저주를 예언하지 않습니까? 창세기 49장 10절을 보면요, 여기 유다에 대한 예언을 이렇게 해놓고 있습니다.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규라고 하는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왕이 잡는 그 호를 딱 말하는 것인데 왕권을 말하는 것이죠. 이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유다의 혈통을 쫓아서 이스라엘의 왕권이 나올 것이라고 하는 예언입니다. 그래서 이건 유다지파의 다윗 왕조의 출현을 예언한 말이죠. 더 궁극적으로 말하면요, 여기에서부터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도래하실 우리들의 영원한 왕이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예언해 놓은 말씀인 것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대로 바로 이 수많은 그러한 조상들의 이제 혈통을 이어서 다윗에게로, 다윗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이렇게 이어져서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나셨다고 하는 것을 이 구약의 족보들이 그대로 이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다윗의 혈통은요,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까 다윗이 탄생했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냥 거기서 예수가 나왔다. 이것이 아니고 이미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그 예언대로 그대로 혈통을 이어서 바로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메시아가 탄생했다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 것도 우연히 태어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왜 나 같은 인간이 태어나가지고 이 고생을 하고 이 비천하게 이렇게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고 살까? 이게 아니고 하나님의 철저한 계획과 섭리 가운데서 우리들이 태어나고 그리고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고 이 땅에 살다가 영원한 나라에 저 거룩한 성소 예루살렘에 우리가 언젠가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존귀한 하나님의 뜻과 섭리와 계획 가운데서 이 땅에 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자신들을 존귀하게 여기셔야 됩니다. 사람들이 나를 평가하고 뭐 배우지도 못했고 뭐 그렇게 뭐 뛰어난 명예와 지위도 없고 뭐 돈도 없고 그래서 무시해도 절대로 우리는 무시당할 사람들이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태어난 존귀한 자다. 여러분, 이것을 항상 잊지 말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에 기초한 혈통을 말합니다. 15절 보세요. 여섯째로 오셈과 일곱째로 다윗을 낳았으며. 자, 그렇다면 다윗은 왜 하필 야곱의 넷째 아들 유다의 혈통을 쫓았을까? 왜 유다에게서 예수님이 탄생하셨을까? 뭐 유다가 특출했기 때문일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유다는요, 이방의 가나안 여인을 아내로 취했고 며느리 다말과의 관계에서 자식을 낳은 죄인이었어요. 3절 4절 보세요. 유다의 아들은 에르와 오난과 셀라니 이 사람은 그 사람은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이 유다에게 낳아준 자요. 유다의 맏아들 에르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죽이셨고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유다에게 베레스와 세라를 낳아주었으니 유다의 아들이 모두 다섯이더라. 또 다윗은 이새의 아들 중 장자도 아닌데 왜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으로 선택이 되었을까? 히브리 전통에 의하면은요, 그건 당연히 장자의 권한이었거든요. 그런데 왜 장자가 아닌 그러한 넷째 유다의 혈통을 쫓아서 났을까?
이 밖에도 우리는요, 이 다윗의 혈통을 살펴볼 때 왜 하필이면 참으로 그런 의문을 많이 갖게 되는데요. 마태복음 1장에도 그 족보가 나오지 않습니까? 족보가 1장에 쭉 나오는데 여기 족보에 보면요, 다윗의 혈통 중에는 여기에 안 기록되었으면 좋았을 그러한 족보도 그냥 그대로 기록해 놓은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성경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기록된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게 증명할 수 있는 게 뭐냐면요. 여러분, 사람이 만약에 그것을 기록했다면 이게 나쁜 사람들 빼야 되지 않습니까? 예, 족보 중에서도 좀 별로 이렇게 행실이 좋지 않다든지 뭐 이런 사람들 빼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걸 그대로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여기 다윗의 혈통 중에도요, 보면은 좀 뺐으면 좋았을 사람들, 뭐 시아버지와 유다와의 사이에 자식을 낳은 다말이 있고, 또 이방 여인, 뭐 천하게 취급받은 이방 여인 룻도 있고, 또 심지어 기생도 있어요. 라합. 여기 라합이 나오지 않습니까? 왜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 중에 하필 이런 사람들이 다윗의 혈통을 이었을까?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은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 오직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적인 선택이다. 여기 이렇게 답변할 도리밖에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나 같은 죄인을 선택하신 것이 내가 잘나서가 아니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을 선택하신 거예요. 그냥 선택해 주신 것입니다. 나보다 세상에 의로운 자도 많고 선한 자도 많고 또 좋은 일한 사람도 많은데 나보다 훌륭하게 많이 배운 사람도 많고, 그런데 나 같은 죄인을, 무지랭이 같은 나 같은 비천한 자를 하나님이 선택해 주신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우리는 그저 날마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이걸 깨달을 때 우리는 날마다 주님 찬양하고 감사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누굽니까? 영적으로는 아브라함의 믿음의 후손이고요. 구속사적으로는 다윗과 그리스도의 언약적 혈통에 속한 자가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 선택은 우리의 잘남에서 온 것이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생각하고 늘 은혜 감사하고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 살아갑시다. 할렐루야. 예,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역대상 2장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스라엘의 이 지파들을 쭉 기록하고 이름들을 기록한 것은 다윗의 혈통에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나셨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기 위함입니다. 아버지, 우리들이 영적인 우리들의 영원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후손임을 자긍심을 가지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이 선택받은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죄 지은 것밖에 없는데 나 같은 죄인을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영원한 나라에 우리들의 이름을 기록해 주셨으니 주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